딸기 라떼를 아예 접었어. 그냥 스무디나 이런 걸 해야 돼. 아니면 진짜 막 어디서 해가지고 제 그 유지가 안 돼. 막 얼마나 나가야 그런 것도 막 그냥 오히려 막 슬러시 뭐 여름이니까 그런 거 많이 하고.
그런 것도 괜찮지.
응.
택배까지 하네.
포장 판매 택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택배는 포장이나 네, 포장이나 택배는 기본이 이 인분이고요.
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
고기 따로 야채 따로 양념 따로 해서 이렇게 포장해 드려요.
아, 이 인분부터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배달비는 얼마야?
그리고 오 인분 이하는 삼천 원 받아요. 오 인분부터는 가격이
삼천 원으로?
네, 오 인분 이하.
괜찮네.
좀 싸요. 많이 여기 대량으로 많이 매출 나가기 때문에 싸게 해요.
괜찮다. 먹고 싶으면 딱 해가지고 그러면 해가지고.
그리고 여기서는 이백오십 그램인데요.
네.
포장이나 택배는 고기 사백 그램
어? 어, 진짜요? 넉넉히요? 음, 알겠습니다.
한 오 분 정도 더 익혀드릴게요.
네. 더 기다려야 되네.
이건 떡은 드셔도 돼요.
<laughs> 네. 네. 아, 시험 후기 좀 올려달래요.
네?
윤희 씨 시험 후기. 후기, 후기를 올려달라는 거. 그때 뭐 좀 찍었어요? 그때 빵냥님이, 그 위에, 빵냥님이 예전에 저 시험 볼 때 왔을 때 위에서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다 찍은 다음에 막 테트리스 같이 막, 막 이렇게 띵했어요. 그거 잘 찍었더라고.
음,
그 합격한 사람은 한 바퀴 쭉 돌고 나가고, 떨어진 사람은 바로 여기 구조에서 딱 하고 돌아 나오고. 근데 그때 제가 떨어져가지고, 떨어져가지고 그 노래 있죠. 뭐 아무것도 몰라요 막 이런 <laughs> 그런 노래 해가지고 춤춰서, 아 지금 되게 입덧이 되게 심하더라고요. 임, 임신한 건 아세요?
네.
네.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인스타 하니까 인스타에 올리잖아요, 그죠? 그래서 하는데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
원래 몇 개월부터 입덧이 심해지죠?
근데 이게 냄새 때문에 막 되게 심한 사람도 있고, 근데 이게 약간 유전적으로 있어요. 우리 처제, 저희 처제는 너무 심해가지고 뭘 먹지를 못해요. 왜냐면 냄새나 먹으면은 소화를 못 시키거나 힘드니까. 지금 맛있게. 그 윤희 씨 몇 번째 본 거예요? 그죠?
오늘 두 번째.
네, 엠지님이 얘기한 것처럼 스무 번 해서 신기록 세거나
과연.
한, 한 언제 붙을 것 같아요?
왜 지금 떨어졌다고 생각하세요?
어디요?
왜 떨어졌다고 생각하세요?
어요?
아니, 언제 붙을 것 같냐고요? 왜 이번에는 안 붙었을 것 같으냐고요?
아니, 타는 거 잘 못 봐가지고 타는 걸 한 번도 못 봐서 못 봤으니까. 근데 그때 연습하는 거 보니까 잘 타시던데? 막 후카시도 막 엄청 늦고 그래가지고 어, 잘 탄다 막 이러고. 음. 저번에 윤 씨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막 아, 감 잡았어요 막 이러던데. 전주 갔을 때는
어, 고기 아직 안 익었는데?
아니었어요. 먹고 소화시키면 되죠.
아마
아직 떡하고 야채만 드세요.
네. 광탈할지 몰라요 막 이러던데. 광탈하는 걸 보게 될 거예요 했나? 하여간 그렇게 얘기하던데.
그런 아닌가?
<laughs> 아닌가? 전문가, 전문가의 말씀이니까
아닌가 봐요. 소화만 잘 되면 돼요.
되게 재미없어 하겠다. 맨날 뭐 보기만 하니까. 그래도 그냥 지금 엠지님이랑 열심히 막국수를 하나 비우고 됐나요? 원래 고구마 얘기하는데 그죠? 고구마 익으면 다 익은 거라고. 거의 익었어? 이제 먹으면 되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딱 점심시간이죠?
예.
응, 그런 것 같아요. 기록만 남기고.
좀 이따 복귀길에는 Vstrom 한번 타보세요.
알겠습니다. 안 타겠죠?
에스칠오공보다 훨씬 타기 편해요.
말도 없고. 어떤 것 같아요? 서울에 비해서 닭갈비 어떤가요?
맛이요?
서울에서 잘 안 먹게 되죠, 닭갈비. 특별히.
근데 확실히 좀 잘 익혀주네요.
서울은 아니고, 서울은 알아서.
이모가 되게 잘 해주는 것 같아요.
응. 제 이모가 닭갈비 잘 구워줬다고 지금 칭찬해주고 계십니다. 서울은 잘 안 익혀주나? 근데 주로 서울은 그냥 알아서 막 먹었던 것 같은데, 그죠? 여기는 약간 일단
음, 식감이 틀린 것 같아요.
음,
고기 식감이.
맞아. 근데 커피, 커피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개인 바리스타들이 요즘 이제 많다 보니까 개인이 이제 기, 기계를 사가지고 해요. 볶- 콩을 볶아요. 그냥 콩을 볶으면은 이제 그 볶는 어느 정도의 그 정도에 따라서 이제, 이제 퀄리티도 달라지고, 물론 이제 당연히 그 원재료 콩의 질에 따라서나 원산지 어디냐에 따라 다르긴 할 텐데, 그것도 이제 개인이 사면 아무래도 비싸게 사니까 이제 아무래도 비쌀 수밖에 없고, 이제 요즘은 이제 대용량으로 하는 데가 워낙 많아가지고 개인으로도 하기도 하고 좀 크게 하기도 하고 하는데, 좀 장단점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개인 샵에서 만약에 볶으면 향이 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지나가면서도 냄새가 맡게 되니까 좋은 건 같아요. 그런 건.
근데
근데 그게 볶을 때 연기도 엄청 나고 해가지고 이게 만약 일 층이다 그러면은 꼭대기로 해가지고 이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폐, 그 환풍구 같은 거를 길게 뽑아가지고 위로 올리든가 아니면 꼭대기층에서 하든가 아니면 또 그것도 막 연기가 막 다른 이웃집으로 가는데 그런 데면은 뭐 좀 하기 힘들고 민폐해가지고. 잘 보면은 주소가 막 저기 파주, 파주 이런 데 그런 데 많더라고.
채팅 올라왔어요.
네. 먹느라고 지금 채팅도 하나도 못 봤어요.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다들 지금 밥 드시러 갈, 갈 타이밍이기 때문에 다들 맛있게 드세요. 코코몽님 안녕. 코코몽 동생 맛있게 드세요. 어, 볶음, 볶음밥까지 먹을 거예요, 지금. 볶음밥은, 볶음밥은 일단 하나. 하나 했어요, 하나. 저는 양이 작기 때문에 하나면 될 것 같습니다.
저님이 막국수 먹었는데?
아?
막국수 먹었는데.
그러니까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 치즈 넣어서 아마 줄 것 같은데요? 예, 감사합니다. 바로바로 해주시네.
음, 깔끔하니 맛있네요. 맛있네. 여기 원래 현지 여기 춘천에 사는 친구가 있었, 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 그냥 오면은 대학가 근처에 왔었어요. 대학가 근처에도 많으니까 대학가 추- 닭갈비 골목.
저 춘천에 오면 그거 먹었어요. 촛불 닭갈비.
뭐야? 어, 어, 그거 맛있어요. 그죠? 그거, 그거 맛있죠? 근데 막 이거 관리하기 힘들어.
응.
계속 뒤집어야 돼. 한 사람이 돌아가면서라도 그렇 뭐 잘하는 사람이 두 명 있으면 돌아가면서 할 텐데 계속 뒤집어. 안 그러면 금방 타니까.